정부의 지방교육재정교부금 개편안을 둘러싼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부안대로 교부금이 줄면 교육 현안에 차질이 생긴다며 시도교육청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충청북도와 교육청이 4년 만에 무상급식 분담률 조정을 위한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양측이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서 협상이 난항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29일은 제10회 지방자치의 날입니다. 지방자치를 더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과 미래를 위한 균형 발전의 필요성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청주시가 법정 분쟁도 불사하며 소각시설 신증설을 엄격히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전국에서 차지하는 청주시의 소각시설 비율도 소폭 감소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내국세의 20.79%를 떼내 17개 시도교육청에 배분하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을 둘러싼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일부를 줄여 재정난을 겪고 있는 대학에 지원키로 하자 시도교육청이 본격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정부의 지방교육재정교부금 개편안은 교부금 중 3조 6천억 원 정도를 대학과 평생교육 등에 지원한다는 겁니다. 교부금은 세수에 연동해 산정하는데 세수는 늘지만 학생은 주는 만큼 교부금 산정에도 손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당장 초중고 교육 예산이 줄게 되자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와 교육단체가 공동대책위원회를 발족해 교부금 수호에 나섰습니다. 교부금이 줄면 노후 건물 해소와 학급당 학생 수 감소, 완전 무상교육 등의 실현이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보통 60%, 그다음에 학교 전출금 20%. 그러니까 80%는 고정비용이다. 3조 6천억씩 빠져나간다고 하면은 그런 미래 투자에 심각한 결손이 있을 거다.
충북교육청의 경우 예산 4조 1천억여 원 중 인건비와 학교 전출금, 기금 예산 등을 뺀 자율경비는 8,300억 원가량입니다. 정부안대로 교부금이 줄면 예산 1,300억 원이 줄게 돼 AI와 ICT, 코딩 교육 기반 조성, 고교학점제 준비 등 교육 현안의 차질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1,300억 정도가 결손이 생긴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미래 교육을 대비할 수 있는 AI, ICT 교육이라든지 또 지금 산재에 있는 노후 학교 환경 개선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하지만 지자체에선 도교육청의 무상급식 분담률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는 등 교육 예산이 방만하다는 비판도 여전합니다.
작년에 학생 1인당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은 1,500만 원으로 9년 전보다 2배 넘게 늘었고 앞으로 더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동대책위원회는 교부금 감소를 막기 위한 범국민 서명운동을 벌인다고 밝혀 교육 예산을 둘러싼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CJB 진기훈입니다.
네, 이렇게 교부금 개편안과 함께 교육 관련 또 다른 현안은 무상급식 분담률입니다. 충청북도와 교육청이 4년 만에 무상급식 분담률 조정을 위한 협상에 들어갔는데 양측이 원하는 분담률 차이가 꽤 큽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지난 2018년 충청북도와 교육청은 수개월간의 줄다리기 끝에 초중 고교 특수학교의 무상급식 분담률을 합의했습니다. 인건비와 운영비는 교육청이 전액 부담하고 도와 교육청이 식품비의 75.7%와 24.3%를 나누어 내기로 했습니다. 올해 말로 적용 기간이 끝나면서 양측은 지난 7월부터 분담률 재조정을 위한 협상 테이블에 다시 앉았습니다. 충청북도는 교육청이 더 부담하고 있는 전국 추세를 따르자는 입장. 충남의 경우 지자체가 식품비의 100%를 부담하던 것을 내년부터는 30%만 내기로 했고 경남과 광주, 전북 등 도단위 중심으로 지자체 부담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교육청의 잉여 예산이 늘고 있다는 주장이 깔려 있습니다.
교육청의 재정, 지자체에서는 뭐 재정이 지금 현재 이런 적자 그런 현상 있죠. 여러 가지. 네, 여기 뭐 충북만이 아니라 전국 추세가 그러니까요.
도교육청은 나누어 내고 있는 식품비 이외 인건비와 운영비를 포함한 총액 개념을 다시 꺼냈습니다. 3년간 436개 학교 급식실에 환기시설 개선에 635억 원이 투입되는 등 식품비 이외에도 쓸 돈이 많다는 겁니다. 다만 협상 과정에서 일부 조정 가능성은 열어뒀습니다.
향후에 또 뭐 재정이 우리 교육청이 낮아지면 더 주고 이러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기조를 계속 유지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양 기관은 급식의 질 향상을 위해 지난 7월 5.6% 인상한 식품비의 추가적인 인상에는 의견을 모았습니다. AI 영재고와 카이스트 오송 캠퍼스 등 교육 현안에 대해 협조할 게 많은 양 기관은 원만한 합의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CJB 조윤광입니다.
충북의 영재고 설립 목표가 AI 영재고에서 바이오 영재고로 방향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오늘 확대 간부회에서 지난주 대통령 집무실을 방문해 비서실장으로부터 충북의 바이오 영재고 설립에 대한 제안을 받았다며 충북은 오송을 비롯해 전국 바이오 선두 지역으로 영재고 설립을 관철할 수 있도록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김영환 지사의 대통령실 방문에서 김대기 비서실장은 AI 영재고 등 충북 현안 지원을 요청받은 자리에서 AI 영재고가 아니면 바이오 영재고는 어떻겠는가라고 충북에 제안한 바 있습니다. 네, 오는 10월 29일은 지방자치의 날입니다. CJB를 포함해 전국의 9개 지역 민방은 지역의 가치를 살리고 제대로 된 지방자치와 분권, 균형을 위해 특별 프로젝트로 지방자치 주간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아흘 동안 지역 민방 9개사가 지방자치와 균형 발전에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들을 하나씩 풀어놓으려고 합니다. 갈수록 소외되고 또 소멸되는 지역의 현실 속에 다시 희망을 찾자는 특별 기획. 첫 번째 순서로 지방자치의 중요성과 균형 발전의 가치에 대해 민방 공동취재단 KBC 이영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995년 6월 열린 제1회 전국동시 지방선거. 주민들이 단체장과 지방의원들을 직접 뽑는 지방자치제도가 군사정부 시절 폐지된 뒤 30여 년 만에 부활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삶에 직결된 문제를 중앙정부에 의존하지 않고 지역이 스스로 결정하는 지방자치는 민주주의의 완성, 풀뿌리 민주주의로 불립니다.
지역사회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갈 때 국가적인 중앙 집중적인 이런 통치 방식의 한계를 함께 보완하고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틀을 갖춘 지방자치를 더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과 미래를 위한 균형 발전의 필요성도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국토의 한쪽에서는 기업과 인구, 공장이 밀집돼 허덕이고 있고 다른 한쪽은 인구 절벽과 지방 소멸에 걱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균형 발전은 결국 대한민국이 산업화 시대를 넘어 새로운 성장의 토대를 마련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서울에다가 계속 투자를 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산성이 과밀로 인해서 생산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어디다 쓰는 것이 국가 전체적인 능력을 높이는 것이냐.
현실적 한계는 있습니다. 과밀화 문제가 발생한 지역은 더 큰 예산과 권한으로 규제를 완화하는 반면 저발전으로 인구 소멸이란 위기에 처한 지역은 관심의 대상에서 더 멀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장의 한계와 지역의 소멸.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근본적 문제의 해법을 찾기 위한 지역의 역할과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민방 공동취재단 이영길입니다.
소각장의 도시라는 오명을 뒤집어 쓴 청주시가 법적 분쟁도 불사하며 소각장 추가 신설을 막기 위해 배수진을 치고 있습니다. 현재 소송이 2건 진행 중인 가운데 청주시는 강경 대응 원칙을 이어가고 있고 이런 노력에 힘입어 전국에서 차지하는 청주의 소각장 비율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청주시 오창읍 후기리 내 소각장 신설과 관련한 법적 분쟁은 지난해 2월 청주시가 A업체의 도시계획 위반 제안을 거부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업체는 2015년 청주시와 맺었던 업무협약을 근거로 자신들이 오창 과학산업단지 내에 추진 중이었던 소각시설을 관내 타 지역으로 이전하려는 것이었을 뿐 오히려 이에 적극 협조한다던 청주시가 협약을 위반한 것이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반면 청주시는 주민들의 건강권과 소각시설이 가장 많이 밀집한 점 등을 이유로 거부했고 청주지방법원 1심 재판부는 행정청의 재량권을 인정하며 청주시에 손을 들어줬고 업체는 항소했습니다.
소각장 시설을 반대한다!
오창 주민들은 항소심 결과를 앞두고 법원 앞에 모여 소각장에 결사반대한다며 다시 한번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청주시는 시장이 바뀌었어도 소각장 불허 방침을 이어가기를 촉구한다.
강내면에는 소각장 신설을 둘러싸고 또 다른 법적 분쟁이 있습니다. 청주시는 지난해 10월 B업체의 강내면 내 소각장 건립에 대한 건축 허가를 취소했습니다. 앞선 허가일로부터 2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않았다는 게 표면적 이유지만 취소 사유에는 후기리 소각장과 같이 주민 건강권이 포함됐습니다. 이에 반발한 업체와 청주시 사이 소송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헌법에서 보장된 시민의 건강권과 환경권을 더욱 훼손하면서까지 소각장 설치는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청주시가 법적 분쟁도 불사한 채 소각시설 신증설을 엄격히 규제하면서 전국에서 차지하는 청주시의 소각시설 비율은 18%에서 16%로 소폭 감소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음성혁신도시에 들어설 소방복합치유센터와 관련해 검찰이 건축설계 입찰 비리 의혹에 대한 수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19일 세종시에 위치한 소방청장실을 압수수색한 청주지검은 소방복합치유센터와 관련해 입찰 비리 정황을 포착해 진행 중인 사안이라며 자세한 내용은 밝힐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검찰이 업자 1명과 브로커 1명을 구속 기소한 가운데 2025년 6월로 예정된 소방병원의 개원이 지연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의약품이나 화장품의 원료로 쓰이는 병풀이라는 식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다소 생소한데 병풀을 재배하려면 국내에선 어려움이 많아 대부분 수입에 의존해왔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마트팜 방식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피부 상처에 좋은 마데카소사이드 등의 주요 성분 때문에 의약품으로 널리 쓰이고 있는 병풀. 국내에선 흙을 이용한 전통 방식으로만 재배되다 보니 이를 키우는 농가가 흔치 않았고 생산량도 적었습니다. 대부분 수입에만 의존하는 상황이었는데 농촌진흥청이 국내 최초로 병풀을 수경 재배할 수 있는 스마트팜 시설을 개발했습니다.
온도와 습도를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고 양액 공급도 쉽게 조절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주로 스마트팜 시설에서는 과채류 위주의 작물을 재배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의약품이나 화장품, 식품 소재 원료인 그 병풀을 이제 처음으로 국내에서 이제 스마트팜을 이용해서 재배를 시작을 했습니다.
16년째 병풀을 키우고 있는 농가는 확실히 재배 방식이 편해진 것을 체감합니다. 쪼그려 앉을 필요가 없어 작업이 훨씬 수월해지는 등 재배 환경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토경에다 해다 보면은 1년에 4번 정도밖에 수확을 못 했거든요. 근데 요런 이제 수경 그 시설을 통해서는 1년 연중 12번 정도 생산을 할 수가 있어서 농가 그 소득에 많은 좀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
병풀 스마트팜 개발이 성공적으로 이뤄지면서 농가의 판로 개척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CJB 박원입니다.
전국적인 단풍 명소인 보은 말티재가 가을빛으로 옷을 갈아입기 시작했습니다. 아름다운 풍광과 다양한 액티비티까지 속리산 일대를 찾는 관광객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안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12굽이 꼬부랑길을 따라 말티재 산세가 알록달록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단풍나무와 백합나무가 선사하는 형형색색 단풍의 조화는 보는 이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말티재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가을빛 물결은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많이 아름답다고 해가지고 여기 오게 됐고요. 연차 내가지고 아침 일찍 출발하는데 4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같이 왔는데 너무 만족해하고.
굽이굽이 올라오면서 붉은색, 파란색, 노란색 여러 가지 색상이 조화되고 여기 제가 30년째 여기 오는데 아주 멋있는 풍경이 오늘 재현되었습니다.
전국적인 단풍 명소 속리산 말티재에 가을이 내려앉았습니다. 말티재 관문을 수놓은 국화동산이 내뿜는 그윽한 향기는 가을을 즐기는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
친구들이 너무 멋있다 이러길래 꽃보다 우리가 아름다워 그랬어요.
손님들도 많이 오고 잘 해놓으셨어요. 아무튼 간에. 예. 너무 좋아요. 짱! <laughs>
보은군은 말티재와 함께 속리산 테마파크를 갖춰 스카이바이크, 짚라인 등 다양한 체험형 관광시설도 구축했습니다. 말티재를 찾는 인파가 계속해서 늘고 있는 만큼 주차 공간 등 편의시설도 확충한다는 계획입니다.
저희가 금년도 11월까지 한 200면 규모 정도의 주차장을 완공을 하고 내년 5월까지 한 200명 정도 해서 한 400명 정도.
보은 속리산 말티재 단풍길은 이번 주 절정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오송역과 엑스포 홈페이지에서 닷새 동안 동시에 진행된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주말 폐막한 이번 엑스포에 온라인 61만 명, 오프라인 9만 명 등 70만 명이 참가하고 1,500건의 무역 상담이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기업관과 마켓관 등 다양한 오프라인 프로그램이 마련돼 코로나 이전의 열기를 살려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제너시스 BBQ 그룹이 청주 밀레니엄 타운 내 복합용지에 2천여억 원을 투입해 테마랜드인 가칭 BBQ 월드를 조성키로 하고 오늘 충청북도 청주시와 투자협약을 맺었습니다. BBQ 월드는 가상현실을 접목한 미니어처 전시관과 3G 아트 뮤지엄, 가족형 치킨 체험관 등 다양한 전시, 체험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윤홍근 회장은 BBQ 월드 조성을 통해 전 세계 서비스 산업을 주도하고 지역민 우선 채용 등 충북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JB 10월 시청자위원회가 CJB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시청자위원회에서 김경배 위원장을 비롯한 위원들은 CJB 창사 25주년을 축하하고 앞으로도 도민과 함께 100년을 기약하는 방송사가 되길 바란다고 주문했습니다. 신규식 대표이사는 지난 25년간 충북도민의 사랑에 감사드리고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CJB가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4일 보은군에서 시작한 사랑의 연탄 나눔 운동이 오늘 영동군까지 10개 시군 일정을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나흘 동안 청주시 4개 구에서 순회 모금 활동을 이어갑니다. 청주시 모금 행사는 4개 구청 로비에서 진행되며 화요일 상당구청, 수요일 서원구청, 목요일 청원구청, 그리고 금요일 흥덕구청을 끝으로 막을 내립니다. 사랑의 연탄 나눔 운동은 충청타임즈와 사단법인 징검다리, CJB 청주방송이 공동 주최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기업진흥원 허경재 신임 원장이 오늘 임명장을 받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단양 출신으로 청주대를 나온 허경재 원장은 지방행정고시 합격 후 충청북도 공무원으로 임용돼 신성장산업국장과 바이오산업국장, 재난안전실장 등 주요 보직을 두루 거쳐 지역 이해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의 밥 먹는 문제인 무상급식 예산 분담을 두고 때마다 충청북도와 교육청이 갈등을 겪으면서 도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는데요. 이번에도 서로 입장차가 커서 협상이 쉽질 않아 보이는데 새롭게 뽑힌 두 수장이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